안녕하세요. 양빵당구 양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지금과 같은 형태의 앞돌리기 대회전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만 따져서 상중하 당점으로 간단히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의 형태로 구분하고 외워서 치는 방법입니다. 세 가지의 형태 모두 두께는 거의 8분의 2 두께 정도입니다. 8분의 2 두께를 쳐야 일적구가 지금과 같은 형태를 그리면서 왼쪽 상단 포지션 하면서 뒤돌리기 혹은 앞돌리기를 노리는 형태입니다. 첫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배치가 8분의 2 두께 정도를 겨냥했을 때 거의 일자인 경우 상단 당점을 이용합니다. 임팩트에 따라서 당점이 반팁에서 1.5팁 사이라고 보면 좋습니다. 저는 한 팁 사용합니다. 상단 한 팁, 즉 11시 15분 3팁 당점을 이용하고 두께는 8분의 2 두께 가볍게 툭 쳐주면 무조건 득점됩니다. 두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배치가 8분의 2 두께 정도를 겨냥했을 때 기울기 한 칸 정도, 거의 10도 정도일 때 중단 당점을 이용합니다. 중단 무회전에서 one tip 사이면 좋습니다. 저는 중단에 one tip 사용하고 두께는 8분의 2 두께 가볍게 툭 쳐주면 무조건 득점됩니다. 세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배치가 8분의 2 두께 정도를 겨냥했을 때 기울기 두 칸 정도, 거의 20도 정도일 때 하단 당점을 이용합니다. 하단 one tip에서 역회전 one tip 사이면 좋습니다. 저는 하단의 반팁, 즉 6시 반 3팁 당점을 이용하고 두께는 8분의 2 두께 가볍게 툭 쳐주면 득점됩니다.
앞돌리기 대회전 상중하 당점, 일자인 경우 상단, 기울기 한 칸 정도인 경우 중단, 기울기 두 칸 정도인 경우 하단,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저의 경우 이 방법을 실전에서 간단하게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기울기만 따져서 상중하를 구분해주고 5.5 시스템 라인으로 2쿠션의 위치만 보고 테이블의 상태와 속도에 따라서 팁수를 살짝씩만 조정합니다. 지금 배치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두 칸이 넘어가는 상태, 무조건 하단 당점입니다. 여기서 8분의 2 두께가 기본이긴 하지만 기울기가 많이 큰 만큼 8분의 1 두께를 겨냥하고 하단의 무회전만 이용해서 쳐줍니다. 또 다른 실전 상황입니다. 3뱅크를 치고 나서 지금과 같은 형태가 나왔습니다. 언뜻 봐도 기울기가 두 칸이 넘어가는 상황, 무조건 하단 선택합니다. 두 칸이 넘어간다면 8분의 2 두께를 사용하면 좀 부담스럽습니다. 8분의 1 두께만 설정하고 2쿠션의 위치와 속도 고려해서 팁수 결정, 하단의 마음팁 정도입니다. 이후 영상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배치를 놓고 계속 쳐보는 영상들입니다. 상중하 당점이 구분이 되었다면 이제부터는 포지션 플레이, 즉 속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8분의 2 두께가 기본입니다. 8분의 2 두께를 맞추면 일적구의 움직임은 지금과 같은 형태를 그리게 되면서 다음 배치가 뒤돌리기 혹은 앞돌리기를 칠 수 있습니다. 지금 배치 8분의 2 두께, 11시 15분 3팁, 가볍게 툭입니다. 일적구의 속도가 조금 빠릅니다. 일적구의 움직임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쳐보는데 이번에는 일적구의 두께가 조금 얇았습니다. 득점에는 문제는 없지만 일적구가 쿠션에 붙으면서 조금 어려운 배치가 섰습니다. 다시 한번 쳐봅니다. 일자인 경우 상단 사용하는데 8분의 2 두께 설정하고 상단 1팁 정도 사용입니다.
일적구의 움직임, 지금이 가장 이상적인 일적구의 모습입니다. 이전까지는 일자인 경우 상단을 이용해서 쳤고요. 지금은 기울기가 한 칸 정도일 때 중단을 사용합니다. 중단 반팁 정도 이용하고 8분의 2 두께 겨냥해서 포지션 플레이 노려봅니다. 일적구의 속도가 조금 빠르네요. 거의 비슷한 배치를 놓고 다시 한번 포지션 연습을 해봅니다. 기울기가 한 칸 조금 더 되는 상황 중단 이용합니다. 일적구가 조금 많이 움직이네요. 거의 비슷한 배치를 놓고 가볍게 툭 치는데 일적구의 속도까지 생각하면서 스트로크합니다. 일적구의 움직임은 지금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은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두 칸 정도인 배치, 무조건 하단이고요. 8분의 2 두께 정도에서 일적구 컨트롤 생각합니다. 뒤로 맞으면서 다음공 너무 좋네요. 지금은 일적구를 반 포인트 정도 이동시킨 상황, 기울기 두 칸이 넘어가므로 무조건 하단, 8분의 2 두께 정도에서 일적구 컨트롤. 다음 배치 좋습니다. 지금은 일적구를 반 포인트 정도 더 이동시킨 상황, 기울기 두 칸이 넘어가므로 무조건 하단, 기울기 두 칸이 넘어갔으므로 8분의 1 두께로 일적구 센터 포지션 상상합니다. 다음 배치 뒤돌리기 혹은 옆돌리기 상상, 뒤돌리기 좋습니다. 이전과 비슷한 배치, 이번에는 조금 두꺼운 두께 사용하면서 일적구를 왼쪽 상단에 놓으려고 합니다. 기울기가 두 칸이 넘어가므로 무조건 하단, 일적구가 2포인트에 있을 때 8분의 2 두께를 사용해 보니 일적구의 움직임이 좋지는 않습니다. 다음 배치 앞돌리기 짧게가 좋겠네요. 이제는 일적구를 쿠션에서 띄워놓고 쳐봅니다. 일적구가 쿠션에서 떨어진 경우 같은 당점을 사용하거나 약간 올려줘도 무방합니다. 일적구를 센터 포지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두께를 8분의 1에서 2 사이를 치면서 기울기가 두 칸 정도인 상황, 하단 당점인데 살짝 올려서 쳐줍니다.
센터 포지션 이적구가 잘 맞지 않으면 다음 포지션은 좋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일적구를 쿠션에서 한 포인트 정도 띄워놓고 쳐봅니다. 일적구를 우측 하단 코너 포지션 해보려고 합니다. 8분의 1 두께를 치면서 기울기가 2칸 정도인 상황, 하단 당점인데 살짝 올려서 중단 반팁으로 쳐줍니다. 우측 하단 코너 포지션, 이적구가 잘 맞지 않으면 다음 포지션 좋지 않습니다. 일적구 이동시켜 놓고 우측 하단 코너 포지션을 다시 한번 시도해 봅니다. 8분의 1 두께 설정에 기울기가 2칸 정도이므로 하단인데 쿠션에서 일적구가 떨어져 있으므로 중하단 설정, 2쿠션의 위치와 속도 감안해서 반팁 정도 줍니다. 일적구의 위치는 정말 좋지만 이적구가 잘못 맞으니 어려운 포지션입니다. 우측 하단 코너 포지션이 좋지 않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일적구가 떨어져 있더라도 두께를 8분의 2 두께 정도 사용해서 일적구를 왼쪽 상단 쪽 혹은 센터 쪽으로 놓는 게 다음 포지션에 가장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앞돌리기 대회전을 간단하게 기울기만 보고 상중하 당점 조절만 해줘도 100% 다 득점이 된다는 거 아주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일자인 경우 상단, 기울기 한 칸 정도인 경우 중단, 기울기 두 칸 정도인 경우 하단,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일적구의 움직임, 속도, 포지션 플레이까지 연습해 본다면 완벽 마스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